과연 골프 스윙 할 때 똑바로 빼는 것인가? 이 상태에서 제 클럽 헤드가 직선으로 뺀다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과연 이 클럽 헤드가 직선 방향으로 가는지 아래 곡선 형태로 움직이는지를 봐주시면 되는데요. 진짜로 똑바로 빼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요. 이걸 이렇게 직선으로 빼려고 하면 제 몸을 한번 봐주세요. 진짜로 바깥으로 직선으로 빼면 어떻게 해요? 정면의 모습을 봤을 때 몸이 밀려나고 클럽이 내 몸 바깥으로 벗어나야 돼요. 그래서 부자연스러운 동작이 나오는 거예요. 진짜로 직선으로 빼게 되면. 안녕하세요, 최진욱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골프 스윙을 시작하면 똑바로 빼, 놔두고 길게 빼라 뭐 이렇게 얘기 많이 하는데, 과연 골프 스윙 할 때 똑바로 빼는 것인가? 그 의미를 한번 정확하게 우리가 한번 사실관계를 따져볼 필요가 있거든요. 똑바로라는 거는 타겟 방향, 우리가 원하는 목표 지점이 있죠. 그리고 공이 있는 선상이 있어요. 이 선상으로 직선으로 계속 빼라는 얘기잖아요. 근데 골프채는 계속 직선 방향으로 움직일 수 없어요. 이렇게 바가 있어요. 바가 있고 밑에는 클럽 헤드가 과연 직선으로 가는 거 위에서 내려봤을 때 보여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제 클럽 헤드가 지금 줄이 가져 있죠. 검은 줄과 이 바닥에 노란 줄이 있는데 검은 줄이 직선이에요. 근데 바도 지금 직선이고 클럽 헤드도 가운데다 놨고 제가 이 바에 클럽을 대고 직선으로 뺀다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과연 이 클럽 헤드가 직선 방향으로 가는지 아래 곡선 형태로 움직이는지를 봐주시면 되는데요. 공 한 세네 개 정도 올 때까지는 직선으로 오다가 제가 바에 대고 있지만 안으로 들어오죠. 헤드, 클럽 헤드가. 의도는 우리가 직선을 가지는 게 맞아요. 근데 지나치게 클럽을 진짜로 똑바로 빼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요. 이렇게 다 알려주는데 공짜로만 볼 거야? 섭섭해. 히든랩 골프에서 레슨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댓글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선착순 삼십 명 제가 직접 레슨 하고요. 그리고 드라이버 비거리 레슨 전문가 김승빈 프로님께서 레슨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댓글을 통해서 꼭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선착순 삼십 명입니다.
이걸 이렇게 직선으로 빼려고 하면 제 몸을 한번 봐주세요. 진짜로 바깥으로 직선으로 빼면 어떻게 해요? 정면의 모습을 봤을 때 몸이 밀려나고 클럽이 내 몸 바깥으로 벗어나야 돼요. 그래서 부자연스러운 동작이 나오는 거예요. 진짜로 직선으로 빼게 되면. 우리가 자동차를 상상을 해보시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아크를 그리죠. 이렇게 자동차 와이퍼처럼. 자동차 와이퍼처럼 우리가 자연스러운 아크를 그려지기를 원하는데 두 가지 유형이 나오겠죠. 너무 아크가 일찍 만들어지는 경우나 혹은 이 계속 이 아크가 그려지지 않고 그 라인대로 이렇게 직선으로 계속 똑바로 쭉 빼려고 하는 동작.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오른 무릎을 지나면 자연스럽게 클럽은 내가 직선으로 뺀다고 해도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오른 무릎까지는 직선을 지킬 수 있어요. 직선을 지키고 난 뒤에는 회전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안으로 들어온다라는 인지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되냐면 클럽은 이렇게 라이 각도가 있어요. 기울어져 있는 평면에서 직선을 빼게 되면 자연스럽게 안으로 들어가는 게 맞거든요. 라이각이 수직으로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직선으로 뺀다고 하면 진짜로 직선으로 움직이겠죠. 근데 골프채는 이렇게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아크형을 그리는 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곡선이 만들어진다는 거지 내가 의도적으로 당기거나 의도적으로 아크를 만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셋업을 하고요. 출발을 할 때 대부분 직선으로 낮게 길게 빼려고 하다 보면 머리가 우측으로 가고 내 압력이 계속 앞쪽에 있는 유지하시는 분들, 머리가 앞으로 떨어지고 이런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딱 여기 오른다리까지 유지해 주시고 그 다음부터 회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나치게 일찍 이렇게 아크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은 체중이 너무 왼쪽에 셋업을 한 경우, 그러면 이 아크가 일찍 내가 직선으로 빼려고 해도 일찍 아크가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유형을 여러분들이 한번 내가 어느 쪽의 유형에 가까운지 테스트를 해보시고, 직선으로 뺀다고 하는 의도까지는 좋았는데 실제로 진짜 직선이 빠지면 그건 문제가 된다 라는 게 오늘의 영상의 핵심입니다. 올바로 뺀다고 생각하고 실제로 자연스러운 아크가 그려진다면 여러분들이 골프하시기가 정말 쉬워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